동기생부터 시작해서 이 소요 시간은 지금 한 1시간 30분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5시 반에 마치면은 계룡으로 이동을 해서 계룡에서 식사 겸 좀 이제 그 우리 그 추모도 했지만 그래도 좀 반가운 얼굴들 모처럼 모였으니까 가서 담소도 좀 하시고 그래서 추모시 행사를 마칠 예정입니다. 고 김영민 헌화는 최승길 이선우님이 담당해 주시고요. 정세양님 묘에는 임종철 박부연님이 담당해 주시고요. 김용덕 묘는 손도익 임채일님이 좀 담당해 주시고요. 천안함 46용사는 정호섭 양한웅님이 좀 담당해 주시고요. 연평해전 6용사는 이창묵 강영문님이 좀 담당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연평도 포격 2용사는 한갑순 이종국님이 좀 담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고 김영민 동기생이여, 우리 동기생 및 가족들은 당신을 추모하기 위해 여기 모였네. 1989년 8월 8일 대청부대장으로서 부대와 주민의 희생을 막기 위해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순직한 지 어언 36년이 되었네. 생도 때부터 함께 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준 참군인의 책임감, 희생정신, 그리고 해병대 정신, 우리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네. 우리의 군의 수호신이 되어 통일의 그날까지 서해 바다를 굳건히 지켜주시게 우리는 영원히 당신을 멋진 군인으로 기억할 것을 다짐하며 이만 참배사에 가름하네. 동생을 대표하여 34기 동기회장 최승길 드림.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우리 김영민 동기생 부인인데 여기 저 앞에 나와서 인사 좀 해주세요. 이태숙, 네. 지금 대한민국 전몰 군경 미망인회 경상남도 지부 지부장입니다. 이 슬하에 자녀가 아들이 하나 있어요. 이름은 김태욱인데 이 친구가 우리 지부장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에서 조경학 박사를 취득한 후에 지금 일본에서 우리 국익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김태욱 군을 결혼할 때 제가 주례를 봤어요. 주례를 보고 지금 슬하에 딸, 2살 된 딸이 있습니다. 너무 아주 훌륭하게 잘 가르쳐줘. 우리 낳아주고 길러주신 우리 이태숙 여사님께 박수 한번 치시죠.
존경합니다.
영민아, 우리 만난 지가 벌써 이제 50년이 지났고, 이제 당신을 보낸 지도 벌써 30년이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우리 걱정하지 말고, 그래, 이제 부인 잘 건강하게, 그 다음에 아들, 손자 다 잘 되게 그것을 좀 당신이 좀 잘 지켜주기 바란다. 그래, 또 하실 분 있으면 한 말씀 하십시오.
영민이하고는 저 같은 중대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이제 대호 영양에 가서 같이 이제 통닭 뜯어먹고 좀 그런 추억이 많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같은 생도 때 또 같은 그 생도 생활 같은 중대에서 있으면서 와, 진짜 이 친구 진짜 남자답다, 호기롭다, 기백이 넘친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역시 해군이 아닌 그 해병대로 가더라고요. 진짜 참 동기생들 중에서도 진짜 훌륭하고 한마디로 용기 있는 생도 때부터 그때 20대 초반에 그렇게 용기가 넘쳐날 줄은 <laughs> 저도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카랑카랑한 그 허스키한 목소리가 아직 귀에 들리는 듯 합니다. 참 영면을 기원합니다.